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2일이고요. 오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에 대한 대통령론이 여기저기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지지자들 같은 경우는 도토리라는 단어를 써서 일종의 기휘를 하면서도 대통령 깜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연 어떤 것이 한동훈을 특별하게 만드는지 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면에 이재명은 국민을 분열시키고 있다는데요. 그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순서대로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973년생 강남우파 한동훈 대통령론이 나오는 이유. 대구, 대전, 울산, 여의도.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정계입문 전 거친 행보입니다. 대구, 충청, PK를 거쳐서 국회를 찾아서 여당의 의총에도 참석했습니다. 마치 잘 짜인 전략에 따라 움직인 듯한 모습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2021년 3월 대구를 찾아 민주당에 각을 세우는 메시지를 냈듯이 한동훈 위원장도 현직 법무부 장관 신분으로서 자기 목소리를 낸 형태입니다. 메시지에서도 색깔이 드러난다고 합니다. 대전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여의도에서 300명만 쓰는 고유의 화법이나 문법이 있다면 그것은 여의도 사투리다 라면서 나는 나머지 5천만 명이 쓰는 문법을 쓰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2020년 8월 3일 윤석열 검찰총장이 신임 검사 신고식에서 꺼낸 민주주의라는 허울을 쓴 독재와 전체주의를 배격해야 된다라는 발언이 떠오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2023년 12월 26일 비대위원장 수락연설에서는 우리는 상식적인 많은 국민을 대신해서 이재명의 민주당과 그 뒤에 숨어 국민 위에 군림하려는 운동권 특권 세력과 맞서 싸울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보수의 정파성을 드러내지는 않되 방향성을 또렷하게 언급한다는 점에서 접점이 보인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야당에서는 한동훈의 잠재력을 정치인으로서 평가절하하고 있습니다. 정청래는 11월 21일 페이스북에 한동훈 위원장을 두고 최약체 후보다라고 깎아내렸습니다. 그리고 11월 22일 권칠승 수석 대변인은 윤비어천가에 이어 훈비어천가를 부르는 국민의힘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박주민도 라디오에 나와 중도 확장력에서 의구심이 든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청와대 출신 인사들도 보수 지지층에만 소구력이 있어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두뇌 회전이 빠른 한동훈 위원장은 상대방의 논리적 허점을 파고드는 데 능합니다. 오랜 특수수사로 배양된 능력입니다. 야당 의원과는 기싸움을 불사합니다. 보수 지지자들에게는 당연히 청량감을 줍니다. 그러나 한동훈은 싸움꾼이다 라는 잘못된 프레임을 민주당이 활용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한 국민의힘의 전직 재선 의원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국회에서 야당과 싸우려는 태도를 보이는 건 문제다. 여당의 고위 관계자 좀 과하긴 하다. 현직 초선 의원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는 겁니다. 역시 국민의힘다운 입장이 나온 거죠. 과거 국민의힘 의원들 싸우면 표 깎일까봐 민주당이라면 벌벌 떠는 모습, 문재인이라면 90도 인사하는 모습 보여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공격적 메시지, 스윙 보터에게는 나쁜 신호를 준다라는 편견에도 불구하고 그 차기 여권 대통령감 1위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도, 여성, 그리고 청년들에 대해서도 엄청난 지지를 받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 2023년 공개 행보를 시작한 뒤에 30, 40 화이트칼라 중도 진보 유권자층에서 지지율을 대폭 끌어올렸습니다. 2019년에 황교안 대표와는 크게 다릅니다. 잠정적으로 도출된 결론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세간의 인상 비평과는 달리 확장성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지역 기반도 TK에 치우치지 않고 비교적 골고루 퍼져 있습니다. 그간 명멸에 간 보수 잠룡 사이에서는 독특한 사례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박성민 정치컨설팅 민 대표는 강남 우파라는 키워드에 주목한다고 하는데요. 한동훈 위원장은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에 있는 현대고를 졸업했습니다. 최근에는 배우 이정재 씨와 찍은 사진이 공개돼서 화제가 됐습니다. 두 사람은 1973년생 동갑내기로 고등학교 동기입니다.
박성민의 분석은 이렇습니다. 강남성은 X세대를 상징하는데 이정재와 한동훈은 각각 연예계와 검찰로 갔지만 그러한 1990년대 분위기를 보여주는 사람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강북 우파입니다. 과거 김근태, 노회찬 같은 사람들은 강북 좌파로 볼 수 있습니다. 부모 처지에서는 좌파인 경우 얘기하는 겁니다. 강북 좌파를 존경하더라도 자식이 이왕이면 강남성이 있는 조국처럼 되길 원합니다. 좌파니 우파니 여부는 다음 문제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한동훈은 젊은 엄마들에게도 소구력이 있을 것이다. 강남성의 정도가 아니라 압구정에 있는 현대고 출신이니까 라고 박성민은 주장합니다. X세대는 1990년대 신인류로 불렸습니다. 소비대중문화의 개화기이자 탈냉전의 초입이었습니다. 탈권위주의로 이행하는 과도기였습니다. 세계화라는 단어가 스멀스멀 퍼져가던 때였습니다. 1993년에는 영화 바람 부는 날이면 압구정동에 가야 한다가 개봉합니다. 한총련과 서태지와 아이들이 동시에 기지개를 편 양면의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이 시기에 20대를 보낸 1970년대생 정치인이 없지는 않습니다. 민주당의 97세대, 90년대 학번 70년대 출생은 한총련 세대의 정체성을 갖고 정계에 데뷔했습니다. 박용진, 박주민, 이탄희가 그렇습니다. 세 사람 모두 학생운동을 했습니다. 총선 출마 채비를 하고 있는 많은 수의 민주당 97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면에 한동훈과 이정재를 이해하는 열쇠말은 리버럴입니다. 박성민 대표는 이 대목에서 세 가지에 주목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강남성이고 둘째는 정치 철학으로서의 자유주의라고 합니다. 1990년대 보수 정당에서는 김영삼의 정치적 자유주의가 헤게모니를 쥐고 김종필의 보수주의가 뒤를 받쳤습니다. 그러다 이회창의 등장 이후 자유주의가 밀렸습니다. 결국 한동훈의 등장은 자유주의가 부활할 수 있느냐를 판단할 바로미터라고 합니다. 셋째로 next right인데 old right, new right, 586 세력을 청산하는 주체가 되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next right인 한동훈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수도권에서 열세라는 편견에 사로잡혔던 국민의힘, 실제 여론조사 하면 서울에서는 확실히 앞서고 있죠. 어쨌든 한동훈 효과가 발휘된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남 주민이 강남 우파를 선망하는 게 아니라 강남 바깥의 주민이 강남성을 선망합니다. 정하은 작가가 잠실동 사람들이라는 책에서 서술한 내용입니다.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유권자의 정서적 자기장이라는 렌즈로 이해할 문제라는 겁니다.
한동훈 간판이 강남 3구뿐만 아니라 젊은 화이트 칼라가 밀집한 지역에서 소구력을 발할 여지가 있다라는 거죠. 서울의 지역구를 둔 국민의힘 핵심 관계자는 수도권 중도층 표를 얻으려면 TK 색채가 강한 인물로는 안 된다면서 세련되고 유능한 이미지를 갖춘 인물이어야 된다라면서 한동훈 위원장은 과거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을 수사한 검사 출신이라 보수가 안고 있는 부채로부터도 자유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관계자에게 국민의힘이 수도권에서 한동훈 위원장을 앞세워 얻는 효과를 물었을 때 들은 답변입니다. 결국 한동훈 위원장 지금 실제적으로 서울에서 그리고 인천에서 엄청난 화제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파동이 영향을 미치는 경기도의 특성상 조만간 경기도도 그 폭풍의 중심에 소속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정도 되면 한동훈 도토리로 대표되는 지지자들의 전망은 단순히 아마추어들의 생각이라고 치부할 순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 이재명은 국민을 분열시키는 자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민식 전 장관이 이재명은 DJ 묘역만 참배했다. 현충원을 국민 분열의 장으로 만들었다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박민식 전 국가보훈부 장관은 이재명이 국립서울현충원에서 DJ 묘역만 참배했다며 참배 갈라치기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박민식 전 장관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현충원에 잠들어 계신 네 분의 대통령을 모두 참배한 가운데 DJ 묘역에 들른 것이었지만 이재명은 단지 DJ 묘역만 참배했다면서 오직 민주당의 대통령, 진보 진영의 대통령만 대통령으로 인정하겠다는 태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이 대선 후보 당시 이승만, 박정희 전 대통령의 묘역을 참배한 것을 들어서 대통령 후보 때는 국가와 국민이 무섭다가 국회의원, 제1야당의 대표가 되니 당과 당원만 무서운 것이냐라고 반문했습니다. 현충원에 잠들어 계신 분들의 뜻을 기리는 그 길에는 정파나 진영으로 나눌 수 없는 것이다 라면서 오로지 나라와 국민들이 있을 뿐이라며 국립현충원을 70년 만에 국방부에서 국가보훈부로 이관한 것 또한 그 때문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비록 대통령 재임 시절 소속 정당이 다르고 보수와 진보로 진영이 갈릴 수는 있지만 현충원에 안장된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면 어느 정당과 한 진영만의 대통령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대통령으로 역사와 미래에 기록되었으며 기록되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초대 보훈부 장관으로서 간곡히 부탁드린다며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공간인 국립현충원을 어느 정당의 전유물로 대한민국 대통령을 정당만의 그리고 진영만의 대통령으로는 만들지 말아달라라고 촉구를 했는데요. 촉구한들 이재명이 변할 자는 아닙니다. 국민 분열을 앞장서서 이끄는 자, 과연 이런 자가 이끄는 민주당을 뽑아야 될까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실 문제입니다. 반면에 국민 통합 그리고 국민의 화합을 이끄는 한동훈 비대위원장, 그 작은 데서부터 사인을 해달라는 그 어린이들의 요청부터 셀카를 찍고 싶다는 어르신들의 바램까지 그 어느 한 사람의 요청을 거부하지 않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야말로 대한민국 통합의 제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필요한 뉴스 정리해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